X제곱이지.
네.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그럼 얘가 중근이고 그래프를 그리면 영에서 x축에 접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네.
맞아? 너희가 그래프를 배울 거거든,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내가 지금 계속, 계속 그래프 얘기를 하잖아.
네.
왜겠어?
그리라.
중요하니까. 매우 중요하다고. 그동안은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꾸역꾸역 어떻게 해볼 수 있었다 치자. 여기서부터는 절대 못 그래. 그래프 그리셔야 돼.
완전 제곱식이면 중근이 있어요?
네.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자, 요 녀석은 완전 제곱식이지?
네.
그럼 여기, 여기는 x에다 뭘 집어넣어도 영보다 크지?
네.
일일 때 딱 영이고. 그럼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야? 일일 때 딱 영이니까 나머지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죠? 이렇게 그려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일이 얘가 영이 되는 값이 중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자, 아무튼 이렇게 접하면 돼요. 그럼 이제 내가 이제 표를 그리자고. 몇 시냐? 끝나, 끝나야 되는 시간이구나. 선생님들 지금 밥 가고 있어. 나 배고파.
저 좋네요.
X 안 돼. F prime X, F, X. 나중에는 요 에프엑스가 여기로 내려오고 여기 에프 투 prime X가 들어가. 너희가 미적을 배울 때. 그렇지? 자, 그럼 이제 여기 얼마? 영하고 삼? 영, 삼, 너 영, 너 영. 이쪽과 이쪽과 이쪽 확인하겠다고.
네.
오케이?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영보다 작은 걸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큰 걸 집어넣으면
플러스. 양수 아니야? 양수 아니야? 아.
어쩌, 아, 아, 얘가 마이너스인가?
네.
응. 플러스.
증거.
그 다음에 내가 일 집어넣으면 응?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일 집어넣으면 얘는 계속 플러스일 테니까 얘하고 얘만 보면 되잖아. 플러스. 그지? 플러스. 삼보다 큰 수를 넣으면 얘 양수, 음수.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증가?
증가.
증가?
감소.
감소. 그럼 영일 때 얘는 그 값을 가져, 아니야? 얘는 그 값이?
아니요.
그 값이 아니야.
없어요.
얘는 극 된 거지.
있어요.
맞, 맞지?
네.
자, 그러고 나면 그래프를 그리면 이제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지. 아, 증가. 그지?
네.
하다가 또 증가지, 그지?
네.
그러니까 요 녀석은 영이라는 점이 딱 있으면 이렇게 영이라는 점이 이렇게 딱 있으면 여기가 그러면 뭐 일단 증가.
그래서 증가 맞지?
네.
그리고 아, 삼에서 접해야 되는 거잖아. 아, 뭐 영이 중근인 거잖아. 영이 중근인 거잖아. 영이 중근인 거잖아. 자, 증가하다가 어, 이 그래프가 그렇게 그려지면 안 되는데? 증가 증가 하다가 감소.
감소.
아, 얘 사체잖아. 아, 사체인 줄 착각했어. 증가 증가하다 뭐라고?
감소.
감소잖아. 그럼 어떻게 그려진다고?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그리고 여기가 뭐라고? 여기가 극대라고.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얼마라고? 여기가 영이라고 이렇게. 그럼 여기다 영, 영 집어넣으면 얼마야?
영.
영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지금 접하냐 안 접하냐?
접해요.
자, 요 녀석은 여기가 지금 사, 뭐야? 지금 사 차 그래프잖아.
네.
그럼 여기가 얘 지금 묶으면 x를 세제곱 이렇게 탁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사 이렇게 되면서, 그지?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고?
사.
사가 되는 거고 얘가 영이 되는데 여기가 삼중근이야.
영.
삼중근.
오.
원래 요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면 x제곱에서 접해서 중근이 되지만 요 녀석 입장에서는 얘가 뭐야? 삼중근, 삼중근. 삼중근이 되는 거야. 그치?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인 거지. 오케이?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그리시면 되죠. 그죠? 그래서 극값을 구하라고 하면 삼 집어넣었을 때 극대 이렇게만 구하시면 되겠네요.
됩니다.
어? 필수 예제 사 번하고 오 번이 남았었네.
아, 아, 다음 시간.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 시간에 합시다.